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렛플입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무과금이죠. 네, 무과금 모하비 제가 부캐로 키우고 있죠. 사실 제가 지금까지 많은 영상들을 올렸는데 어, 영상에 항상 그런 답변이 달리는 경우가 있어요. 어, 결, 결국엔 딜찍누가 아니냐, 과금만 하면 가능한 거 아니냐라는 말씀을 많이 하셔서 어, 제가 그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네, 무과금으로 키운 캐릭이 바로 이 무과금 모하비입니다. 자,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오늘 이제 막 구전장에 돌입을 했어요. 어, 제가 구전장에 이제 막 돌입을 한 이유는 바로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라이트닝 슈터 때문입니다. 라이트닝 슈터를 오 초월을 만들고 나서 네, 진행을 할 계획이었기 때문에 어, 목표를 이루고 나서 바로 진행을 했고요. 일단 중요한 건 저는 연발 스카링이 아직 획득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연발 스카링은 준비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대장간에서 만들 수 있는 라이트닝 슈터, 그리고 구전장은 어, 번개총을 사용하기가 아주 좋죠. 번개 취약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 초월을 만들고 나서 바로 이제 돌입을 한 상태입니다. 자, 정말로 무과금이 맞냐고 말씀하실까봐 제가 지금 이제 캐시 상점의 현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자금 지원 패키지도 천이백 원짜리도 심지어 구매를 안 하고 있어요. 아예 무과금으로 키우기 위한 네, 목표가 있기 때문에 그래야지만 또 여러분들한테 수긍이 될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패키지도 전혀 구매를 한 게 없죠. 네, 아예 구매를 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부관도 티키 칠천 에메랄드를 드린 거 말고는 네, 아직은 아무것도 구매를 한 게 없습니다. 자, 이렇게 십 원 한 장 드리지 않고서도 구전장까지 무난하게 왔고요. 제가 무난하게 올 수 있었던 이유는 항상 좀 내가 원하는 장비를 강화할 때까지는 버티고 기다렸습니다. 물론 지금도 좀 부족한 스펙이긴 한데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슬라임 주술사 킬러비까지는 충분히 클리어 가능하고요. 어, 아직 윈슬을 키우지 못했기 때문에 철갑 자이언트 비틀은 스토리만 네, 깬 상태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도 다 스토리만 깼고 미치광이 전사는 토벌 S 클리어를 했네요. 그래서 이렇게 무과금으로 가능한 방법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분열 슬라임에 대한 영상을 하나 올려볼게요. 자, 분열 슬라임 같은 경우에는 여러가지 세팅으로 잡죠. 뭐 번개 스카이락도 있을 거고, 뭐 더크로, 전설 더크로 잡으시는 분도 있을 거고요. 그런데 제가 항상 구독자분들한테 말씀드린 건 윈슬과 나이트폴 두 가지는 꼭 키워라 라고 항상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그렇기 때문에 이 분열 슬라임을 그 두 개 중에 한 개로 잡는 걸 보여드려야겠죠. 그래서 제가 잡는 방법을 보여드릴 거고요. 전투 준비로 가보면, 자, 제가 사용한 무기는 나이트폴입니다. 어, 역시나 제가 가지고 있는 장비들 중에서는 제일 좋은 장비들만 다 착용을 한 상태예요. 구전장을 깰 수 있는 어떤 그런 스펙이 준비가 됐다고 보는 네, 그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 무과금입니다. 부관은 티키 그리고 그레이저. 네, 영상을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분열 슬라임은 말 그대로 이름처럼 분열을 해요. 그래서 두 마리가 됐다가 네 마리가 됐다가 계속해서, 어, 이렇게 분열을 하기 때문에 분열을 했을 때 데미지를 주기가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그레이로 그걸 모으는 게 중요하고요. 자, 지금 보시면 제가 벽 쪽으로 가고 있죠. 네, 벽 쪽으로 대장을 끌고 가는 이유는 분열을 했을 때 흩어지는 거를 최대한 막기 위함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자, 슈퍼아머가 얼마 안 남았어요. 이때 그레이를 사용하세요. 그러면은 벽 쪽에 붙어서 그레이를 사용하면 이렇게 모이게 됩니다. 네, 모이죠. 조금 빨리 쓰셔도 돼요. 그 다음 T키를 사용해서 슈퍼아머를 깨면 이렇게 개수가 많아져요. 개수가 많아지죠. 그러면서 스턴이 걸립니다. 똑같이 다시 그레이를 사용하세요. 그러면 다시 한번 모여지게 돼요. 네, 그 다음 총을 쏘고 나이트폴. 자, 무과금이라고 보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쉽게 잡았죠. 포인트는 그레이로 모으는 게 포인트고요. 네, 그레이를 사용하는 타이밍은 조금 연습을 하시면서 슈퍼아머가 깨지기 직전에 쓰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릴 때, 어, 좀 준비를 하고, 네, 진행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지금 세부 정보를 눌러볼게요. 자, 지금 치명 확률이 구십육 퍼센트죠. 저는 철퇴를 끼고 있는데, 기사왕의 철퇴를 끼고 있는데, 네, 해분주를 끼고서 구십육 퍼센트가 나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백 퍼센트가 넘어가야지만, 네, 구전장 같은 경우에는 한 백십 퍼센트 정도가 돼야지만 올크리가 나오는데, 사실 백 퍼센트 가까이에 도달을 하면은 이 정도 크리로도 충분히 가능은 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철퇴를 끼고 나서 이렇게 구십육 퍼센트가 안 나오는 분들이 있어요. 뭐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 정도 나오는 분들은 사실상 치명 확률이 잘 안 터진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깰 때마다 굉장히, 네, 왔다 갔다 합니다. 데미지가. 그렇기 때문에 그 점을 꼭 참고를 하시고, 제가 항상 준비가 되면 진행하라고 드리는 얘기가 바로 이겁니다. 철퇴를 끼고 나서 치명 확률이 백 퍼센트에 근접을 했을 때 이때가 이제 진행을 하실 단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차근차근히, 어, 준비를 하시면은 크게 어려움은 없고요. 무과금이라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어, 오늘은, 어, 슬라임을 올려드렸으니까 이제 제가 진행하는 대로 하나씩 하나씩 영상을 올려볼게요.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무과금으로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너무 성급히 진행을 하고 계시다면은 조금 숨을 돌리고 가시는 게 좋겠고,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열쇠가 없어요. 과금을 안 하시는 분들이 제일 힘든 점이 열쇠가 항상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 진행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오히려 좀 진득하니, 네, 진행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덜 질린다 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무과금 렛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